제10호 태풍 하이선이 광주와 전남에 또 피해를 남겼습니다. 2주 동안 세 차례나 불어닥친 태풍 때문에 수확을 앞둔 농작물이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. 김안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태풍이 몰고 온 강풍으로 고층 건물 외벽이 종이장처럼 날아갔습니다. 한꺼번에 쏟아진 비로 목포의 한 도로는 물웅덩이가 만들어졌습니다. 특히 수확기를 앞둔 농작물 피해가 심각한 상황. 200mm의 폭우가 쏟아진 진도의 농경지는 강으로 변했고, 비가 비교적 덜 내린 지역에서도 벼들이 바람에 누워버리는 등 전남 지역에선 벼 123ha가 피해를 입었습니다.
벼 수확 시기를 한 달 정도 앞두고 있는데 10여일 동안 태풍 3개가 연달아 오다 보니까 도복에 의한 피해, 흑수, 백수, 벼 출수기에 이런 피해가 예상되고.
수확을 앞둔 배와 무화과 등 과수원도 울상입니다. 낙과 피해가 잇따르고 그나마 매달려 있는 열매들도 비바람에 시달려 상처투성이입니다.
태풍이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열매가 좀 기스가 나버렸지 않습니까? 상품가치가 안 되는 거지.
신안 증도 태평염전은 물에 잠겼고 함평과 광양, 여수, 보성 등에선 가로수와 간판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빗길 교통사고도 잇따랐습니다. 목포시 용당동에선 버스와 승용차가 충돌해 승객 등 5명이 다쳤습니다. 순천의 고속도로에선 승용차가 가드레일을 들이받았고 장성에서도 3중 추돌 사고가 발생하는 등 광주와 전남 소방본부에 접수된 태풍 피해 신고는 모두 44건에 달했습니다. MBC 뉴스 김한수입니다.